이번 시간에는 원가닥 일 회전 한 매듭, 절대 풀리지 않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지지대에 한번 감싼 후에 원로프죠. 원가닥에 일 회전을 합니다. 그리고 오른편에 이 회전을 합니다. 이 회전 됐죠. 다시 반대편으로 가서 한 매듭입니다. 한 매듭 당겨주면 절대 풀리지 않는 매듭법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지지대에 감싼 후 일 회전 감았습니다. 반대편에 로프를 이 회전 합니다. 이 회전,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한 매듭 해서 끝가닥을 이번에는 한 번 더 내부 쪽으로 안쪽에 집어넣겠습니다. 당기면 당길수록 매듭 역할을 해주겠죠. 바깥에 있는 것보다는 안쪽에 있는 것이 조임 현상에 매우 큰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한번 일 회전 했습니다. 반대편에 이 회전 됐죠? 여기서 한 매듭을 한다는 얘기죠. 공간 속으로 집어넣고 여기서 끝을 그냥 내부 쪽, 내부 속에 넣어주면 조임 현상이 일어나므로 바깥에 한 매듭 하는 것보다는 훨씬 매듭의 완성도가 높아진다는 얘기겠죠. 자, 한번 감았습니다. 그래서 이 회전을 해준다는 얘기죠. 이 회전, 여기서 한 매듭. 그래서 물론 여기서 마무리 지어도 됩니다. 좀 더 강하게 하려면은 이 끝을, 끝가닥을 맨 안쪽에다 집어넣고 당겨주면 한 번 더 조여주는 거죠. 한 번 더 꺾어주는 거죠. 그래서 절대 풀리지 않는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
이번 시간에는 고리 만든 후 이 회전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한번 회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반대편 오른쪽 로프에 이 회전 이상입니다. 두 번, 또 한 번 더 하면 더 좋겠고요. 여하튼 이 회전 이상입니다. 매듭은 당기면 당길수록 이 회전한 매듭은 더 강하게 조여지겠죠. 당기면 되겠습니다. 올가미 매듭이니까요. 자, 여기서 로프에 한번 일 회전 했죠. 나머지를 이 회전 이상 한다는 얘기입니다. 두 번 여기서 마무리 지어도 되고 추가적으로 한 번 더 해도 되고요. 그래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물론 여기서 한 매듭 해도 더 좋습니다. 한 매듭 하면 더 안 풀리겠죠. 더 강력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원로프에 한번 감고 나머지 이 회전, 그죠? 삼 회전 해도 되고, 그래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지지대에 감은 후 이 회전 매듭 완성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올가미 매듭이니까 당겨, 당겨서 공간을 확보한 후에 풀어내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보겠습니다. 여기서 로프를 한번 감싼 후에 한번 감쌌죠. 안으로 넣어도 되고 바깥으로 해도 되고, 그래서 이 회전 이상입니다. 이 회전 이상만 해주면 됩니다. 이 회전이죠. 그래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는데, 생명과 관계가 있다 하면 여기서 한 매듭을 해주면 더 안전한 매듭이 되겠죠. 좀 더 안전하게 하려면 이 끝 로프를 내부 속으로 집어넣어주면 절대 풀리지 않는 매듭으로 변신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 설명하는 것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. 한 매듭은 추가되는 거죠. 추가. 그래서 끝을 안으로 집어넣게 되면 절대 풀리지 않는 매듭이 되어버리는 거죠. 안전도에 따라서 복잡함이 더 가해집니다. 횟수가.
이번 시간은 one rope 두 겹을 감았습니다. One rope를 두 겹을 감는다는 얘기죠. 두 겹을 감, 감는다는 얘기입니다. 고리를 이 회 매듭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통과시킨다는 얘기죠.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로프를 두 겹을 감습니다. 지지대 로프를 감은 후에 한 매듭 후, 한 매듭이죠. 그래서 고리를 통과시킵니다. 한 번 더 고리를 통과시켜줍니다. 매듭이 강화되었다는 얘기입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지지대에 두 번 감습니다. 그래서 끝가닥을 이용해서 일회전 같으면 로프가 서로 만나야 되겠죠. 공간 속으로 집어넣고 한 번 더 공간 속으로 당겨주면 단단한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 지지대를 이 회전합니다. 이 회전 됐죠? 여기서 원로프를 한번 일 회전합니다. 여기서 고리를 속으로 통과해주고 한 번 더 고리 속으로 통과한다는 뜻입니다. 당겨주면 아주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풀어주면 자, 풀을 일 회전, 이 회전, 한번 일 회전 해야 되니까 부딪혀야 되겠죠. 이렇게 되면 일 회전이 안 되죠. 그래서 부딪혀야 되니까 이번에는 아래에서 위로 넣겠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아래에서 위로 넣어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아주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당겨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